가롯 유다 강은혜. 마귀는 강합니다. 마귀는 사람들의 약점을 너무 잘 압니다. 돈을 좋아하면 돈으로, 명예를 좋아하면 명예로, 이성을 좋아하면 이성으로 덫을 놓고 기다립니다. 광야에서 사십주야를 금식하신 예수님도 시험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받았을 때 꼭 마귀는 시험을 합니다. 그런 마귀는 어떤 모양으로 옵니까? 바람으로 옵니까? 사람으로 옵니까? 악귀는 사람 속에서 옵니다. 그 악귀를 잡히는 사람은 그 사람 악귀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 마귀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거짓 사랑을 하고 영혼을 지배하며 육신을 칩니다. 성령의 사람은 마귀가 들어오면 물리치지만 영이 약한 자는 개구리 삶듯이 삶아지는 것입니다. 마귀가 내 영을 주장하지 못하게 해요. 그것은 힘으로도 안 되고 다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면 무서운 마귀도 물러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욕심, 돈 마귀들 다 물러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명예와 교만 마귀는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권세 마귀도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간음 마귀도 물러가라. 모든 마귀들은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여러 가지 얼굴 모습으로 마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고요한 곳에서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 물어보세요. 그럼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마귀의 정체를. 마귀는 삼킬 자를 찾아 입을 크게 벌리고 연약한 자를, 탐욕하는 자를 노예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로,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나에게 경배하면 천하만국을 네게 주리라. 지금은 배고픈 종들을 돌로 떡을 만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만들 수 있는데요. 왜 안 하셨을까요? 지금도 교만한 종들에게 성전 꼭대기에 오르라고 합니다. 지금도 부귀영화를 원하는 종들에게 우상을 섬기라고 합니다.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들어가는 순간 생각이 변했습니다. 사람에게도 마귀가 들어가는 순간 생각이 변합니다. 금지된 생각으로 배신, 탐욕, 간음을 합리화시키고 그 탕리에서 헤엄치며 놀며 죄인지를 모릅니다. 마귀가 들어갔기에 이달이 되고 더블유씨씨가 되어도 죄인 줄 모릅니다. 악귀는 성령을 위장해서 사람의 모습으로 옵니다. 불상 가리나무로 와서 삼손들을 잡아먹습니다. 삼손이 데릴라에게 죽을 줄 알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지 못했기에 처참하게 죽어갔습니다. 마귀를 쫓는 데는 간단합니다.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야 물러가라 하면 물러갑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삼손처럼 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주님의 시선으로 모든 것을 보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